자신에게 주어진 일이나 과제를 수행하는데 고정관념을 깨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사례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에 대한 자소서 작성법 및 합격 자소서 샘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질문은 지원자의 과거 경험을 통해 새로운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며 남들과는 차별화된 아이디어나 행동을 제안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확인하기 위한 질문입니다. 우선 소재 선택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소재는 고정관념을 깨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한 경험을 기술하되 논리적인 분석에 근거한 문제의식과 해결 과정이 드러나야 합니다. 두 번째, 기존의 방식이 근본적으로 어떻게 잘못되었는지를 짚고 지원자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떻게 창의적으로 개선했는지를 구체적으로 기술해야 합니다. 그 다음 스토리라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토리라인은 경험형 자소서 작성의 가장 효과적인 구조인 STAR framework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럼 합격 답변 예시를 한번 살펴볼까요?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매장을 관리했습니다. 상품을 잘 진열하고 판매하는 일을 했습니다. 가장 잘 팔리는 품목이 술임에도 불구하고 마른 오징어와 같은 안주류의 판매 실적이 매우 부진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판매 실적을 높일 수 없을까 고민했습니다. 술을 사는 고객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. 술을 산 고객은 냉장고 옆에 놓인 마른 안주를 잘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특히 마른 안주 매대가 너무 낮아 눈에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이에 저는 눈에 잘 띄어야 살 마음도 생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매니저님께 말씀을 드리고 마른 안주의 매대 위치를 바꾸기로 했습니다. 고객들이 냉장고에서 술을 꺼내고 몸을 돌렸을 때 바로 보이는 매대에 마른 안주를 위치시켰습니다. 잘 보이도록 알림판도 새로 설치했습니다. 술을 집어든 후 자연스럽게 마른 안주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안주를 살 생각이 없다가도 눈에 띄어 사게 되었다는 고객도 있었습니다. 이를 통해 마른 안주 매출이 전월 대비 30% 이상 상승했고 매니저님으로부터 칭찬을 들었습니다.